양승조 충남지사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확산에 따른 차단 대응 대책을 공유하고 도와 시군 간 긴밀한 협조체계 구축을 강조했습니다. 양 지사는 지난 3일에 개최된 실국 원장회의에서 이같이 말하고 향후 도정 운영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앵커리포트입니다. 아산 현장 집무실 인근에 마련한 충청남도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열린 제75차 실국원장회의. 이 자리에서 양 지사는 국가적 위기 상황인 만큼 함께 힘을 모으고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지역사회 차단을 위해 전 실국원이 하나가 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지금은 국가적 위기 상황입니다. 충청남도가 국가적 위기에 앞장서 대응함으로써 도민들께는 믿음을 드리고 국민들께는 안심을 드려야 합니다.
중국 우한 체류교민과 유학생의 임시생활시설로 운영 중인 아산시 경찰인재개발원의 상황에 대해서는 현재 모두가 무탈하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긴장의 끈을 멈추지 않고 임시생활시설이 끝까지 안전하게 관리될 수 있도록 전 실국원의 성숙한 대응을 당부했습니다.
보고에 의하면 검역 당국과 의료진의 철저한 관리 속에서 모두 무탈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남은 기간 더 안전하게 관리될 수 있도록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으면서 국가적 위기를 선도하는 충청남도의 성숙한 대응을 이어나가 주시길 당부합니다.
또한 우한교민이 귀가할 때까지 실국원장 회의 및 실국원 각종 보고회의는 모두 아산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도는 지역사회 감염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는 것은 물론 대중국 수출이 많은 만큼 수출 중소기업의 피해가 우려된다며 중소기업 자금 지원과 애로사항 수렴 등 경제실을 중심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SBN 뉴스 김다정입니다.